네, 오늘은 사실은 <clears throat> 그 컨텐츠 관련 종목을 갖고 왔습니다. 미디어주라고 했는데 이제 인공지능과 결부되어 있는 그런 쪽에 소비주에 가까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시황 전략은 하반기에 지금 대선 불확실성은 일단 해소가 됐는데 사실은 대선에 누가 될까라고 하는 불확실성이었다면은 이제는 확실해졌는데 중요한 건 정책의 전환이 이제 프레임의 전환이 있으니까 포트폴리오 전환도 일어나야 되는 것이고요. 과거에는 대선 전엔 트럼프 리스크라고 얘기하는데 이제는 트럼프의 어떤 정책 전환이 현실이 되었으니까 거기에 맞춘 포트폴리오의 변화가 필요하다. 또 지수 전략도 필요하다. 그래서 지수적 관점에서는 결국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나 2차 전지, 자동차 이런 산업에 대해서 일반 관세가 또 물려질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수 관련 대형주에 있어서는 뭐 긍정적인 그런 그 정책 변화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반면에 트럼프는 또 기존 그 정책과는 달리 지금 우주항공이라든지 또는 그 우리나라 조선과 관련해서 소위 그 미국 사실은 우리나라 미국이 이제 궁합이 맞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선이라는 산업에 뭐 예를 들면 그 항공모함이라든지 이런 산업에 가장 잘 나갔던 나라는 미국이었지만 최근 들어서 그런 제조 기반이 다 무너짐에 따라서 사실 한국이 그런 엔지니어링 쪽에 소위 이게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제조 그 강자로 매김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첫 그 우리 윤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조선산업 같이 잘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은 미국이 부족한 부분을 동맹으로서의 한국이 메꿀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서로 이렇게 꽉 그 매듭이 맞고 궁합이 맞는 부분이라서 트럼프 시절에 잘 나갈 그런 산업은 우주항공, 조선, 그리고 방산, 원전 이런 산업들로 이제 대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view의 전환이 필요해요. 지금까지 기술주들이 잘 갔지만은 이제부터는 트럼프 시대가 되었으니 트럼프 연관 종목들이 정책 중심에 서면서 가게 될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종목을 중심으로 보자. 그리고 지수는 우리나라 주력 산업들이 트럼프로부터 피해를 입는 그런 산업들이 많기 때문에 박스권 내지는 또 우하향의 완만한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에 대비하자. 이렇게 말씀드려서 불확실성의 대선이 끝나도 역시 박스권은 지속된다. 그러니 개별 종목 장세는 지속되고 더욱더 트럼프라는 새로운 모멘텀이 생겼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의 강력한 모멘텀이 이제 시작하고 있다. 모두의 그 김홍현 매니저께서 또 말씀을 하셨는데 우주항공 이제 시작이다라는 것처럼 트럼프 시절은 이제 시작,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 임기가 아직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발도 하지 않았다. 이 표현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종목을 또 편입하기 앞서서 우주항공 쪽에는 제가 두 종목이 있어요. 어제 세트레가이도 보여드렸고 한국항공우주를 보여드렸는데 왜 오늘은 이제 리뷰를 한국항공우주를 하냐면요. 이게 올해 연중고가를 경신을 또 했어요. 예, 그래서 우주항공 쪽에 한국항공우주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오늘 이게 지금 2022년도에 기록했던 고점도 종가 기준으로서는 지금 월봉이거든요. 통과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통과를 했기 때문에 차트가 어떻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아름답게 보인다. 왜냐하면 저 왼쪽에 첫 번째 파동을 신규로 이제 처음에 뭐 KF-21 이런 거 만든다 그러고 처음에 이제 상장했을 때 시세였고요. 저거는 소위 얘기해서 첫 시세죠. 근데 지금은 완만하게 한 파동, 두 파동, 세 파동 하면서 매집이 다 끝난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지나가면서 보통 개별 종목은 3, 5파동에서 대시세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데 여기가 진짜 파동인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신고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분들은 뭐 익절 잘 가져가면서 보통 한 60일선 정도 익절을 두고서 갈 때까지 가고 2차 목표치 제가 제시해 드렸었는데요. 이 종목은 2차 목표치 제시를 했는데 66,000원 드렸거든요. 뭐 곧 도달을 하게 되면 터치하면 이 종목을 제가 뭐 목표치를 계속 좀 경신을 하고 두 달 못 들고 가기 때문에 나중에 목표치 터치를 하더라도 다시 눌림을 이용해서 포트에 빠졌을 때는 재진입을 하겠노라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편입할 종목을 편입을 해야 되는 종목인데요. 다들 뭐 조선주, 우주항공주, 제가 어제도 뭐 조선주 성광벤드 편입을 했는데 오늘은 조금 색다른 종목 하나 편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편입할 종목은 사실은 방어주 쪽을 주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오늘 편입할 종목 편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의 이름은요, 종목 가격은 현재 11,460원. 종목 이름은 오늘 잠잠해요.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이 레뷰코퍼레이션 뭐 신규 등록한 지 그렇게 많이 된 종목은 아닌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광고주랑 매칭을 시켜서 하는데 바로 여러분 유튜브의 수익으로 요즘에 구글의 실적이 엄청 올라간 걸 보셨을 텐데요. 인터넷 세계가 이제 인터넷 미디어라고 하는 곳에 이제 유튜브가 스타라면 그런 거와 연관되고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 인터넷 인플루언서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쪽과 연관된 비즈니스를 하는 마케팅 회사인데 AI로 이제 그 소비자와 그 다음에 또 이 공급자의 제품을 연결을 시켜가지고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마케팅 효과가 높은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이 당연히 실적이 좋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방어주에 주목하자라고 했던 것은 이 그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재선에 성공하기 위해서 미국 증시의 상승과 경기 부양을 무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게 키워드가 바로 반도체법이라든지 IRA법으로 대표되는 소위 보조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왔는데 그게 이제 진행되다가 미국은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기존 그 정권에 진행됐던 프로그램들은 다소 줄이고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위한 구조조정에 들어간다, 정책 조정에 들어간다 이거죠. 그 정책 조정은 기간이 1년 반 정도 보이니까 그런 점에서 볼 때 지금 잘 가고 있는 미국 경기의 흐름은 이제 트럼프가 집권을 하는 순간에는 조정에 들어갈 것이에요. 그리고 내년은 경기 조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면에서 방어주, 경기가 조정에 들어가도 잘 버틸 수 있는 또 지수하고 무관한 개별 종목 중에서 핵심적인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 종목을 소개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준비된 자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는 조정을 잘 받았어요. 여기 딱 와 있죠. 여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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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간 다음에 이틀 조정 받았는데 큰 양선을 하나, 둘, 세 개인데 세 개째 양선 싹 눌러갖고 여기 좋은 자리에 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보합권 언저리에 진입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준비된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제 얘기 아닙니다. 좋다고 얘기하는 게 항상 뭐 제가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 제 개인적인 소견이겠지만은, 자, LS증권에서 레뷰코퍼레이션이 숏폼 플랫폼으로 3분기 실적이 성장 중에 있는데 이것은 최근에 아마존이나 또는 구글의 실적 호전과 매칭이 되는 인터넷 미디어 쪽에서 특히 이런 소위 유튜브, 그다음에 인플루언서 이런 사람들의 시장 장악이 높아지면서 마케팅 그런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이 커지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실제로 실적이 증가하는 모습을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가보면 매출액이 이제 올해 예상치는 470억인데 3분기부터 더 좋아지는데 밑에 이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이 28억 나왔는데 올해는 73억, 100%가 넘게 영업이익이 늘어나고요. 또 이것이 내년에 무려 120억. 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뭔가 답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아, 부가가치가 높아지고 있고 밥값 잘 하고 있고 실적 잘 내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그 측면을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한번 보시면은요. 숏폼 플랫폼 인수로 영토 확장을 진행하는데 추가 M&A를 또 추진하겠다. 그러니까 성장에 대한 그 발걸음을 늦추지 않고 주마가편이라 그랬죠. 달리는 말인데 안 그래도 달리고 있는데 여러분 채찍으로 맞으면 뚜껑 열리죠. 여러분들이 말이라고 생각하면 더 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이제 사업 확장인데 이쪽에 자신감을 얻은 시장의 이 기업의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장 초반에 여러분들 사실은 지난주에 IT 기업들, 미국 IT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왔어요. 호재죠. 자, 월요일 날은 대한민국의 금투세 폐지를 야당 대표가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어요. 호재죠. 또 화요일 날 수요일 지나면서 미국 대선이라는 불확실성이 없어졌죠. 그것도 또 호재죠. 그리고 어제는 드디어 FRB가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호재죠. 근데 호재 4개를 다 더했는데 우리 증시는 일주일 동안 올랐다 내렸다 반복하고 오늘도 갭상승 이후에 윗꼬리를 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 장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해야 될 것은 트럼프 시대에 맞는 종목, 또 경기적인 측면에서는 내년도 후년도 경기 조정에 맞는 방어주, 여기에 주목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오늘 레뷰코퍼레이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목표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목표치는요. 지금 뭐 제가 매수한 가격이 있으니까요. 12,500원. 예, 12,500원 드리도록 하고요. 손절 라인은 대략 요거는 9,700원으로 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번 주 지나면 또 다음 주에 또 개별 종목들 아마 트럼프가 이제 당선된 이후에 많은 얘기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책에 따라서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이 지금부터 움직이는 종목들이 진짜 앞으로 1년, 2년을 끌고 갈 주도 테마주들이니까 참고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